잘 봐봐. 내가 선웅이 오게 해볼게.
뭔데?
야, 너 봤어?
뭘?
아니, 유튜브 고추 노출. 고추 노출.
우리?
아씨, 좆됐네.
핫소스? 어제 거? 마당가이브?
아, 야, 사무실 와. <laughs> 중국 고추 봐.
아이씨. 아, 진짜, 씨.
야, 중국 고추 존나 많아.
아, 이렇게 나와도 되나 유튜브에?
아, 깜짝 놀랐다, 진짜.
존나 많아.
깜짝 놀랐지? 곧 100만인데.
누구 하나라도 튀어나오면 안 돼, 이제 우리. 우리 튀어나온 적 없어! 암묵적으로! 누가 그래, 우리 튀어나왔다고 한 번도 없는데, 그런 적.
아, 나 진짜 너무 놀랬어.
들어가. 또 무슨 일 있으면 말할게.
여보세요?
야, 했어.
왜?
이거 갑자기 노딱이 왜 이렇게 많아졌냐?
어?
아, 빨리 와봐. 일단 빨리 와봐. 노딱, 이거 다 왜, 다 노딱이야, 왜?
아, 빨리 가자. 아, 아, 빨리 아무것도 안
야, 이거 어떻게. 아, 씨.
뭐야?
아니, 다 노딱이잖아.
아니, 이거만 노딱인데?
야, 아니, 다 노딱인데 내가 본 건?
뭔 소리야, 이거.
아니, 다 노딱이잖아.
아이.
왜 다 노딱? 아니, 아니, 아니. 아, 좋아.
이런 걸로 장난치지 마, 진짜.
노딱 아니어서 다행이지.
또 자빠진 줄 알았잖아.
100만 앞두고.
아, 또 없어진 줄 알았다고!
아, 진짜 큰일 난 줄 알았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더 이상은 안 돼! 야, 아, 진짜 비상.
어. 왜?
오늘 영상 올라가야 되잖아. 근데 아직 다 편집이 안 되는데 현종이랑 은기랑 싸워 지금.
지금?
어.
왜?
근데 이거 오늘 업로드 해야 되는데 이거 뒷부분이 좀 안 돼가지고 애들.
아, 너가 다 화해를 시켜봐.
근데 너 어디야? 너 와야 될 것 같아 진짜.
나 지금, 나 기차 타. 나 이제 올라가야 돼, 서울.
아, 근데 나, 아, 이거 안 돼. 내가 못해.
야, 나 지금 타야 돼. 나 이제 타, 이제 곧 타.
어떻게 영상 내일 올려?
아, 그거 안 되지.
야야야, 하지마!
아씨. 야, 기다려봐. 나 지금, 내 이따 갈게. 나 지금 갈게.
왜 저래!
갈게.
아, 그만 싸워! 춤으로 그만 싸워!
야, 미친놈아, 나 지금 KTX 놓치고 왔어.
싸우잖아 계속. 말려, 일단 말려!
야, 뭐 돈 보내라 진짜.
누가 이겼어?
네가 이겼다.
야, 그럼 패배를 인정하고 가서 편집해!
아, 이거 이긴 편집 안 해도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열차 안 잡혀. 빨리 예약 좀 해봐.
어? 둘이 배틀? <laughs> 가비춤이다. 아, 전화이 좆됐네.
왜?
아니, 진짜 긴편 편집하고 있었는데 여기 회사 갑자기 정전 나가지고 다 날아가게 생겼네 이거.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와봐.
이마이야?
아, 일단 와봐. 이거 뭐 대책을 얘기해야지 다음을 어떻게 하든지.
아니, 좀 기다려봐. 불이 들어오겠지.
빨리 와봐. 지금 큰일 났어. 분위기 안 좋아.
아, 알았어.
야, 와봐. 큰일 났다 이거.
지금 키네마스터로 하게 생겼어.
아, 왜 요금물만 나간 거야?
야, 안 켜져? 야, 안 켜져. 아, 뭐야?
어!
어,
들어왔다!
뭐해?
비상사태였어!
아, 눈 아파. 아, 씨.
야! 너 이렇게 눈 아플 때는 병원 가서 라피해야 돼! 이럴 때! 너 근데 아무 병원이나 가면 안 된다. 잘하는 병원을 가야 돼.
진정해야 된다.
진정해야 된다.
<laughs>
이럴 때는 아무 병원 가면 안 되고 바로 모두닥이야!
오.
모두닥을 이용하면은 대학생하고 직장인 할인폭이 어마어마해.
나 지금 진짜 시력 많이 떨어져서 라식 진짜 할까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눈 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새끼야.
<laughs> 아, 근데 이거 모두닥으로 하면은 할인이 엄청 많이 된다니까?
아, 그리고 난 대학생이 아닌데?
너 여기 회사 직원 아니야? 너 월급 받잖아.
나 사장이잖아.
말 안 해줬어?
너 사장이었어?
근데 괜찮아! 모두닥만 있으면은 시력 교정술을 어마어마하게 할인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 대학생, 뭐 직장인뿐만 아니라 졸업생, 휴학생, 대학교 수료생 상관없이 그냥 다 할인을 받을 수 있어.
프리랜서.
프리랜서도 받을 수 있어.
오.
아, 이거 인증만 하면 다 그 혜택 받을 수 있네.
딱 보면은 병원들이 딱 떠. 근데 할인폭이 어마어마하지. 그리고 여기 지금 몇 명이 방문했는지 이런 것까지 떠가지고 실시간으로 딱 최저가를 찾아주는 거야.
야, 최저가인 거 확인해봤어? 네가 어떻게 알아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어, 현황을.
여기 홈을 딱 봐. 여기 라식, 라섹 뭐 이런 것도 있고 더보기 누르면은 더 많은 이제 시술이 나온단 말이야.
어. 오, 맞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거를 클릭해가지고 최저가를 찾으면 된다.
난 만약에 내가 라식이야.
넌 그냥 라섹해.
뭘 색자로.
고하니까 너는 렌즈 삽입해.
난 이미 했으니까 그러면 눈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건가?
어 그래. 너는 조금 애가 탁해. 넌 스마일라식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거야.
넌 뒤져 그냥.
바로 예약을 할 수 있어. 뭐 이거 보고 따로 전화해서 모두닥 보고 왔어요. 이게 아닌 거야. 바로 눌러서 모두닥으로 예약. 모두닥이 안과, 라식, 라섹, 시력 교정술 병원 최대 입점 어플이야. 모두닥.
어.
여기 링크 댓글로 남겨둘 테니까 많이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회사에는 아무런 비상사태도 일어나지 않았고 형주가 광고를 찍어서 오히려 회사에는 광고 수익이 늘어났다! 근데 저거
자, 모두닥 갔다 올게.
지금 병원문 다 닫았어.
지금 병원 다 닫았어.
<laughs>
서울 걸어갈 거야.
내일로 예약해둘게 최저가로.
내일 봐.
어?